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명입니다. 자, 오늘은 해외선물 필살기법 종합편 완전 마스터하기라는 주제를 가지고 한 말씀 드릴게요. 자, 제가 유튜브에다 제 기법 총 4가지를 소개를 시켜드렸어요. 근데 다 그게 연관성이 있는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처음으로 접하다 보시니까 상당히 좀 애로사항을 느끼는 걸 좀 제가 느꼈습니다. 그래서 4가지를 오늘 토탈 해서 한 방에 끝낼 수 있게 그렇게 기법을 총 오늘 소개를 시켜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촉 집중하셔서 여러분들 걸로 만드시고 저보다 더 훌륭한, 더 나은 기법을 업그레이드 시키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우리가 차트를 세팅을 해야 되겠죠. 자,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트는 유진투자선물 차트입니다. 그래서 증권사마다 일단 좀 다르다. 증권사 사이트에 잘 나와 있고요. 결론적으로 어떻습니까? 게으르거나 공부 안 하는 사람은 백전백패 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차트 세팅만큼은 자기가 해야 되겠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유진투자선물 처음 화면입니다. 처음 화면이 이렇게 뜨는데, 자, 캔들을 먼저 우리가 세팅을 해줘야 돼요. 캔들 세팅하는 법 간단합니다. 캔들 아무데나 놓으시고 더블 클릭을 해주세요. 더블 클릭하시면 이렇게 화면이 뜨죠. 여기 위에 보시면 이제 채우기라는 게 있어요. 빨간 거, 파란 거 모든 걸 다 채워놓으세요. 총 4개. 하나, 둘, 셋, 4개. 요거를 채워놓고 적용, 확인 눌러시면 어떻게 돼요? 그리고 밖에 아무데나 빈 공간에 클릭하시면 자, 캔들이 다 채워져서 보여지겠죠. 두 번째로 해야 될 게 이동 평균선 세팅이에요. 아무데나 이동선 놓고 더블 클릭을 하십니다. 자, 그럼 이렇게 화면이 딱 뜨죠. 그래서 5일부터 120까지 있는데 밑에 하나 더 체크를 해서 추가를 해서 241을 240이라고 치시고 하나를 더 추가를 해주세요. 근데 단 색은 좀 다르게 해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5일 이평선은 파란 거, 20일은 녹색으로 합니다. 그 다음에 60일은 빨간색, 120일은 저는 이제 검은색으로 합니다. 그 다음에 240일은 약간 희끄무리한 색, 이걸 하고 있고요. 자, 두께는 두 번째 두께, 너무 두껍게 하시면 안 돼요. 2포인트 정도 이렇게 세팅을 해주십니다. 50일, 20일, 60일, 120일, 240 세팅이 끝난 거예요. 그래서 적용, 확인을 눌러주시면 돼요. 그럼 딱 이평선 깔끔하게 보여줬죠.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뭐냐. 자, 빈 화면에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시고, 그리고 지표 설정이라는 게 있어요. 지표 설정을 클릭을 하세요. 딱 하시면 우리가 제일 처음에 해줘야 될 RSI라는 걸 해줘야 되죠. 여기 찾기라는 데에다가 RSI를 칩니다. 그럼 RSI가 밑에 나와요. 이걸 클릭하시면 여기 밑에 RSI라는 게 그 글씨가 딱 보일 거예요. 이걸 클릭을 해주세요. 더블 클릭. 그러면 여기 화면이 오른쪽에 보이시죠? 이렇게. 자, 그래서 RSI는 이제 빨간색 그대로 놔두시고 굵기를 한 2피트 정도로 해주시고, 그다음 밑에 시그널이 있어요. 시그널 또 클릭을 해보세요. 시그널은 검은색으로 해주세요. 검은색. 굵기도 2로 해주시고, 그래서 중요한 게 이제 매수 매도 신호 표시라는 게 있어요. 이걸 반드시 체크를 해주셔야 되겠다. 체크하고 확인, 적용, 확인을 누르시면 밑에 RSI가 나왔죠. 자, 지표 설정 들어갑니다. 똑같이 찾기에서 이제 MACD 해줘야 되겠죠. MACD를 칩니다. MACD 클릭 딱 하니까 밑에 MACD가 딱 화면에 뜨죠. 그래서 맨 아래. 그래서 더블 클릭을 해서 똑같이 색깔 그대로 놔두고 굵기만 2피트. 그 다음에 시그널 보니까 이거는 검은색 색상 그죠. 밑에 검은색. 그리고 굵기도 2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매수, 매도 신호 표시 체크해줘야 되겠죠, 반드시. 그리고 적용 확인을 눌러줘요. 그럼 세팅 끝난 거예요. 야, 근데 좀 이상하다, 배열이 이상하죠? 자, 그럼 간단합니다. 거래량을 맨 밑으로 내려놔야 되겠죠. 그럼 요거 오른쪽에 요거 있죠, 빈 거. 요거를 딱 마우스를 누른 상태에서 밑으로 내려오세요. 드래그해서. 그러면 이렇게 내려오게 돼 있어요. 맨 밑으로 내려오죠. 자, 그 다음에 RSI, MACD 이렇게 순서가 돼 있는 거. 만약에 이게 바뀌었다, 그럼 아까처럼 빈 공간에서 드래그해서 위로 올리거나 내리거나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내려오죠. 이렇게 하면 이제 세팅이 다 끝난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증권사마다 상이하니까 그건 당황하지 마시고 셀프 스터디 하시면은 큰 무리는 없겠다 생각입니다. 그래서 차트 세팅은 이걸로 마무리가 됐고요. 자, 차트 세팅이 다 끝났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제 실전 매매로 들어가야 되겠죠. 자, 규칙이 있습니다. 규칙에 대해서 다시 한번 리뷰를 하고 바로 우리 차트를 보면서 매매가 어떻게 적용되는지 오늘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규칙 첫 번째. 자, 제가 먼저 6.25 전쟁선 매매 기법을 처음에 소개시켜 드렸어요. 의미는 잘 알 겁니다. 이동평균선 60일, 20일, 5일 이평선이다. 스텝 1부터 스텝 4까지가 있어요. 요거를 반드시 활용을 해야 됩니다. 이걸 활용 안 하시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해야 될 게 진입 시에 5일하고 20일 이평선을 확인을 하고 진입을 해야 되겠다. 자, 세 번째로는 이제 우리가 진입 후에 이제 진입을 했죠. 60일 이평선에서 확인하고 장단기 스윙 전략을 수립을 하시는 거예요. 자, 60일 이평선을 돌파를 한다. 그럼 상방이 되겠죠. 붕괴를 한다. 그럼 하방이 되겠죠. 장단기 스윙할 때 이 62평선을 활용해서 수익을 또 장기적으로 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겠다. 언젠가 우리가 익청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손절을 하든 익청을 하든. 그러면 그 상하방 패턴을 보시면서 추가적인 추세를 확인하면서 이걸 언제까지 내가 홀딩을 하면서 수익을 가져갈지 결정을 하셔야 된다. 그래서 요 총 4가지 규칙을 반드시 지키고 실전 매매를 해야 되겠다. 자, 실전 매매 규칙 다 끝났어요. 그러면 실전 매매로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실전 매매 첫 번째 나스닥이죠. 나스닥 상승 하락 시 매매 기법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진입점 반드시 스텝 1 달러 index를 확인하라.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설명드린 거는 이 상황이 상방 하방일 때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스텝 1은 여러분들이 실제로 매매할 때 확인하시면 되고, 자, 스텝 1 달러 index 확인이 됐어요. 그럼 스텝 2 뭐를 해야 돼요? RSI를 해야 되는데, RSI, 모멘텀. 자, RSI 스텝 2. 내가 보니까 어떻습니까? 매수 신호가 딱 나왔죠. 그리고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각도가 35도 이상 꺾였을 때가 가장 좋은 어떤 시그널의 위치다. 스텝 1, 스텝 2 일단 OK가 딱 사인이 떨어졌어요. 자, 그 다음 다음 스텝 뭐예요? 스텝 3 MACD죠. 자, MACD 일단 골든 크로스가 나와줬죠. 그리고 각도 35도 이상 꺾여줬고, 스텝 3까지 오케이. 자, 마지막 스텝 4.
20일 이평선 가지고 확인해서 진입을 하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그럼 어떻게 돼요? 자, 5일 이평선이 매수일 때는 제일 하단에 있어야 된다. 그래서 하단에, 5일 이평선 제일 하단에. 자, 그래서 20일 이평선이 바로 위에 있는 게 가장 좋은 그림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정확히 딱 떨어졌죠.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어떻게 돼요? 올라갔죠. 5일 이평선이 20일 이평선을 돌파를 했단 말이에요. 자, 근데 바로 위에 또 60일 이평선이 있어요. 자, 60 이평선은 장단기 추세 변동 라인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여기서 올라갈까 말까 방황을 상당히 많이 하는 거예요. 변동 라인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힘겹게 뚫고 올라갔어요. 그러면 60 이평선을 돌파하면 어떻게 된다? 추세가 다시 상방으로 올라갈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확히 맞아 떨어졌어요. 상승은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자, 그 다음에 바로 옆에 또 매도가 있네요. 자, 매도일 경우는 어떻게 돼요? 달러가 상승이죠. 반대니까 매도일 때, 그러나 매수일 때는 달러가 하락. 반비례 관계니까 그건 분명히 여러분들 이해를 하셔야 됐다. 그러면 일단 달러가 올라갔으니까 얘는 밑으로 꼬꾸라지는 거죠. 자, 스텝 2 볼게요. 자, RSI 모멘텀 35도에서 각도 꺾이면서 데드 크로스가 나와줬어요. 그죠? 정확히 나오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스텝 3 여기서도 데드 크로스가 딱 나와주면서 35도 이상 각도가 밑으로 내리 꽂는 모습을 볼 수 있겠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뭡니까? 자, 매수 때는 5일 이평선이 하단에 있어야 되는데 반대로 매도는 어떻습니까? 5일 이평선 제일 상단에 있어요. 그래서 상단에 딱 있죠. 아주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매도일 때는 어떻게 데드 크로스가 5일 이평선이 20평선 강하게 뚫고 내려와야 된다는 거예요. 자, 내려왔죠. 그리고 기울기가 이렇게 완전 타원형으로 좀 기울어져야 돼요. 그래서 정확히 21 이평선을 돌파하고 내려왔어요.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전조 현상이 시작이 된 거예요. 야, 근데 내가 욕심 좀 생겨. 좀 더 먹고 싶은데. 자, 욕심 많고가 안 되죠. 자, 달러 인덱스가 스텝 1이 따라줘야 돼. 달러 인덱스가 계속 상승이 돼야 된다는 전제 조건에서 추가적으로 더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 단순히 기법으로만 활용을 하시면 안 돼요. 일단 다른 거는 다 끝난 거예요. 이거 끝났고 나중에 여러분 진입해서 스텝 4까지 갔을 때 장기적인 또 추세를 먹겠다. 그러면 일단 달러 인덱스도 같이 확인하시면서 매매를 해야 돼요. 61 이평선을 딱 보는 거예요. 여기를 붕괴를 하고 내려오느냐 안 내려오느냐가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다. 완전히 내려왔죠. 그럼 어떻게 돼요? 계속 주구장창 먹으면 되는 거예요. 마냥 먹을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자, 그럼 어디서 손절을 해요? 자, MACD만 보시면 돼요. 추세만. 여기 추세가 여기 딱 나왔죠. 여기 양봉의 어떤 매수에 대한 추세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럼 미련 없이 여기서 청산하고 손 털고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수익을 낸다. 이게 나스닥 상승 하락 시 매매 기법을 전체적으로 제가 설명을 다 드린 겁니다. 자, 다음은 이제 우리가 골드 상승 하락 시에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일반적으로 제가 달러 인덱스 스텝 1을 먼저 확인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지수가 지표들이 막 발표가 되면은 결과적으로 장이 마감이 되면 맞는데 변동성이 상당히 크죠. 그러다 보니까 상대 매매하는데 혼선을 좀 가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매매하는 시간도 조절을 좀 잘 하셔야 돼요. 제가 이제 권해드리고 싶은 미장이 열릴 때 웬만하면 이걸 건드리지 마세요. 확실한 추세가 아니면. 그래서 미장이 안 열리는 시간들, 그죠? 주로 이제 유럽장이 열리는 시간, 오전 장이 열리고 나서, 그죠? 한 7시까지 그 안에서만 매매를 해라. 자, 그에 반해서 달러 인덱스와 골드도 반비례 관계죠. 이 달러를 보시면서 어떤 투자 전략을 짜면 골드가 상당히 신뢰도가 좋아요.
그래서 골드를 좋아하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상당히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골드를 활용해서 이 종합편을 활용하시면 상당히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겠다. 오늘 골드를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일단 먼저 하락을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얘가 하락을 하면 어떻게 돼요? 달러가 올라가죠. 달러가 상승이었단 말이에요. 스텝 2 한번 볼게요. 똑같습니다. RSI 35도 이상 각 꺾이면서 일단 밑으로 내리 꽂고 있어요. 스텝 3 또 봐야 되겠죠. 스텝 3는 아무래도 움직이는 게 각도가 별로 안 나와요. 어떻게든 매도의 시그널이 나왔으니까 또 확인해 보는 거예요. 그리고 위로 올라가 보는 거예요. 마지막 단계. 자, 5일 이평선이 21이평선 바로 위에 있네. 딱 좋네. 야, 얘가 21을 뚫고 붕괴를 해야 될 것 같네. 아, 붕괴했네. 붕괴하면서 여기 파란 음봉의 캔들이 나왔죠. 아, 그럼 이제 들어가도 되겠다. 들어가고 달러 인덱스를 계속 면밀한 리얼로 확인해 가면서 수익을 쭉쭉쭉쭉 내면 되는 거죠. 자, 그럼 청산은 어디서 한다? 딱 나왔다. 여기서 그냥 미련 없이 청산 딱 하면 수익을 우리가 안정적으로 낼 수 있겠다. 거기다 또 61이평선 어때요? 변곡 라인이 강하게 돌파해서 내려왔어요. 뭐 끝없는 하락이죠. 짧은 시간 동안 상당 기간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겠다. 자, 바로 옆에 바로 이어져서 매수의 시간이 또 나와버렸어요. 매수일 때는 어때요? 달러가 하방이죠. 스텝 2 RSI 보니까 어때요? 각도가 이거 상당히 좋죠. 거의 70도 이상 꺾였어요. 이건 너무 좋은 거예요. 자, 근데 스텝 3도 매도일 때보다 매수일 때가 각도가 좀 더 좋게 나왔어요. 한 45도 이상 좋았어요. 아주 나이스합니다. 그래서 올라가 봤어요. 상당히 뭐 지저분하게 움직였지만 5일 이평선, 22평선을 돌파를 하면서 강한 골든 크로스가 나와줬다. 미련 없이 들어가는 60까지 한번 가보는 거예요. 야, 여기서 밀릴 것 같아, 안 밀릴 것 같아 고민을 해야 되겠죠. 또 어쨌든 한번 밀려줬어요. 근데 밀리는 폭이 위에 120평선이 있단 말이야. 자, 120평선을 돌파를 못했어. 자, 여기는 뭐 껄쩍껄쩍 미련 없이 청산하고 익청하고 빠져나와야 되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 결과는 나왔어요. 여기서 해도 되지만 요 차이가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장기 이평선 122평선하고 242평선에서 지지 및 저항을 받으면 미련 없이 손 털고 나와야 됩니다. 거기서 괜히 뭐 올라가겠지 미련을 가지면 안 돼요. 물론 달러 인덱스 추가적인 상승을 해준다면 또 한번 끝까지 한번 가보겠지만 달러 인덱스도 움직임이 이렇게 원활하지 않는다. 미련을 털고 나와라. 왜? 비를 맞을 필요 없잖아요. 골드에 대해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자, 이제는 우리가 리얼한 차트에 대해서 과연 적용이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 확인을 해야 되겠죠. 제가 말씀드렸어요. 후행성 차트 갖고 백날 공부해봤자 아무 의미 없는 짓거리다. 자, 제가 스텝 1 뭐라고 그랬어요? 달러 인덱스를 먼저 확인을 해라. 자, 달러가 오전에 그죠? 미장이 열리고 나서 조금 올라가는가 싶더니 결국엔 지금까지 계속 지속적인 하락으로 내려와 있어요. 하락으로 내려오면 어떻게 해요? 자, 골드는 상방으로 간다고 그랬죠. 달러 인덱스를 먼저 지금 확인을 제가 시켜드린 거예요. 과연 천명의 말대로 달러 인덱스가 내려가서 반비례해서 골드가 올라가는지 확인해야 되겠죠. 그래서 달러 인덱스를 보는 이제 홈페이지를 모르시는 분들 의외로 많을 거예요. 네이버에다가 검색을 해서 Trading Economics를 치십시오. 거기 치면 달러 인덱스를 볼 수가 있어요. 여기 시장이라는 데 클릭하시면 통화라는 게 나와요. 통화를 나오면 여기 화면이 딱 이렇게 뜹니다.
자, 그럼 일단은 요거는 확인했으니까 리얼 차트에서 매매가 되는지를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골드입니다. 골드 집중하십시오. 자, 세상에 100% 맞는 기법은 없다 제가 말씀을 드려요. 하지만 신뢰도가 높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공부하는데 상당히 수월하겠죠. 공부도 하시면서 수익도 내고 일석이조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다가 10시경이었습니다. 요쯤이 될 거예요. 요쯤이. 지금 RSI가 너무 좋은 거예요. 거의 90도 가까이 꺾였다는 거. 이건 끝없는 상승이라고 딱 봐야 되는 거예요. 그다음 스텝 2, 오케이. 오케이 사인 딱 떨어졌어요. 아주 막 심장이 떨리죠? 너무 좋으니까. 이제 기법대로 맞으면 정말 저도 기분이 너무 좋아요. 자, 스텝 3 한번 가볼게요. 아, 이것도 각도가 거의 70도. 근데 여기서 조금 껄쩍지근해요. 왜? 20일하고 60일이 같이 걸쳐 있어. 이것도 괜찮아요. 120평선을 돌파를 안 했잖아요. 붕괴를 안 하고 지시라고 일단 올라갔다는 거예요. 이런 것도 나중에 시간에 여러분들이 많이 눈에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각도가 이렇게 타원형으로 꺾였네. 너무 좋아. 62평선이 요것만 뚫려버리면 그냥 올라가요. 골든 크로스가 딱 나와버렸죠. 그래서 20일, 60일 다 깨고 올라간 거예요. 그리고 제가 62평선 말씀드린 여기서 벗어나서 강하게 안착을 캔들이 해주면 어떻게 해요? 끝없는 상승이라고 했죠. 여전히 상승을 계속 해주고 있어요. 지금 이 시간까지. 자, 그럼 이게 10시부터 4시 40분이에요. 이 초보자는 쉽지 않습니다. 스윙 전략도 있습니다. 나중에 저희 카톡방에 들어오시면 저희 스윙에 대한 교육도 좀 해드려요. 근데 강한 배짱이 또 있어야지 수익을 또 이렇게 낼 수 있어요. 만약에 여기서 들어갔다 그럼 거의 100틱 가까이를 우리가 먹었을 거예요. 100틱이면 상당한 금액이죠. 그죠? 그래서 어쨌든 모든 기법들이 다 맞아서 어떻게 계속 지금 주구장창 올라오고 있어요. 아까 달러 인덱스가 아직까지도 계속 하락 중이니까. 자, 그 다음에 그 이후에 이제 화면들을 또 보면서 상황이 또 달라지겠죠. 현재까지는 장시간 동안 계속 one way 지금 상방을 가르치고 있다. 그리고 62평선을 여전히 지지하면서 올라오고 하락보다는 상방의 어떤 시그널이 더 많다고 봐야 되겠죠. 자, 어떻게든 리얼한 상황에도 제 기법은 먹힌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제 기법에 대해서 총 4가지를 종합편에서 설명드리는 오늘이 마지막일 거예요. 너무나도 많은 기법들을 내가 유튜브 상에 많이 노출을 했기 때문에 더 이상은 제가 한다는 건 의미가 없고, 카톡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초보자들을 위해서 교육도 해드릴 거예요. 교육이 단순 이론에 근거한 게 아니라 초보자도 바로 며칠만 배워도 바로 실전에 쓸 수 있는 교육 과정들을 제가 커리큘럼 다 만들고 있으니까 공부도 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수익도 좀 창출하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장시간 동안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